안녕하십니까. Park Seung-Tai입니다. 오늘은 사일구를 생각하며, 그러니까 내 경우 서울대학교 사범대학 사 학년 때 주축이 되어 경무대 앞까지 진출했을 때 이제 경찰이 발포해서 옆에 친구들이 이제 쓰러지고, 어, 효자동 전차종점에서 그, 어, 내자동 그, 그 해양청인가 하는 그 관공서까지의 텅 빈 그 공포의 거리를 이렇게 뛰어나왔을 때의 그 두려움, 두려움을 전할 수 있는 또한 두려움, 이런 생각을 한번 전하고 싶습니다. 즉 그런 때의 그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나의 경우는 이제 구십이 되어가면서까지 여러 가지 그 경험 중에 에, 공포 분위기 속에서 나를 어떻게 에, 흐트름, 흐트러짐이 없이 에, 꿋꿋하게 지켜나갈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이 굉장히 생각날 때가 많습니다. 지금 다시 말하면 공포 분위기 속에서 공포, 어, 에, 죽냐 사냐 하는 그런 두려움 속에서 어떻게 나를 지키고, 어, 그러니까 성경에 그 이스라엘 민족이 에, 독일인들이 그 죽이려고 할 때 그, 아, 곧 지나, 이런 때가 곧 지나가리라, 아, 이렇게 외치던 그, 어, 두려움을 이기는 어떤 자세, 아, 이런 얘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어, 그저 초등학교 들어가서 해방이 되고, 어, 대한독립만세를 부르는데 정확한 것은 못, 모르지만, 에, 태극기를 주어서 들고 도열해 가면서 한 이, 삼 킬로미터 되는 곳까지 대한독립만세 배워야 산다 이러며 어, 선생님 따라 이제 가게 되는데, 그 선-, 선생님이 어, 얼마 전까지는 말을 탄 일본 무슨 형사 비슷한 선생님들이었는데, 해방이 되니까 의외로 이제 부드러운 젊은 선생님들이 우리를 이끌고 대한독립만세를 부르며 상당히 멀리 떨어진 곳까지 이렇게 가게 되었습니다. 그 되돌아오면서 여러 가지 이야기도 하고 했던 추억들로부터 에, 육이오 사변을 만났을 때가 이제 어, 국민학교 육 학년 때인데 에, 그 두려움을 인식하는 여러 가지 방법 중에 많은 사람들이, 에, 그러니까 어린 학생들이 땅바닥에 개미들의 움직임에 집중해서 개미가 그렇게 집을 옮기고, 어, 뭐라 그럴까요? 어, 개미가 자꾸 남쪽으로 남쪽으로, 어, 후퇴한다라고 할까요? 이런 걸 보고, 어, 우리가 참 어려움에 처해 있구나 이런 걸 이제 알게 된다든지, 전쟁 중에 많은 사람이 죽어가지고 시체들이 여기저기 널려 있고, 어, 그때만 해도 어려울 때라 그런지 쑥을 비워다가 이제 죽을 끓여 먹어야 하는데, 그 당시는 독새풀하고 쑥이 이제 제일로, 어, 식품이 됐는데 쑥이 우북한 곳에는 시체가 꼬 있었습니다. 그런 거라든지, 고등학교 때 군산까지 가서 체크앤드 화란 게라웨이를 외치는 거라든지, 어, 이제 대학에 들어가서, 어, 인생의 그 목표가 뭘까, 과연 어떻게 사는 게 합당하고 바람직할까, 이런 고민 속에서 굉장히 실망해서 대학 생활이 이런 건가 이러다가, 아, 이제 사월 십팔일 날 고려대 학생들이 에, 어떤, 음, 그 시위를 했는데, 에, 정부, 이승만 정부는 깡패를 동원해서 동대문 시장, 그러니까 종로 오가, 아, 부근에서 고려대 학생들을 직사하게 두들겨 팹니다. 그게 시민들의 눈에 비쳐가지고, 어, 이렇게까지 해야 하느냐 이제 하는 그런 때, 이제 십구일 날 아침에 에, 대학에 이제 갔는데, 그 당시에 이제 윤태림 교수라고 하는 분이, 어, 심리학을 하시는 교육학과 교수셨는데, 학생과장이셨는데, 옳은 일이라면, 어, 데모를 해야지요 하는 격려의 말씀을 듣고 이제, 어, 용두동에서 그 을지로 입구 부근에 이제 국회가 있었습니다. 거기까지 뛰어서 이제 경찰, 동국대 학생들, 서울사대 학생들 이렇게 해서, 어, 중앙청을 향해서 뛰다가 경찰은 중앙청으로 들어가고 내, 내자동 부근에서 이제 해양저인가가 있었는데 거기서 이제 효자동 종점까지 꽉 매여서 이제 오도 가도 못하고 있는 판인데, 당시 시간은 정확치 않습니다만 메카나기 미국 대사가 청와대를 가야 한다 해서 길을 터야 한다 해서 이제 길이 터지면서 조금 진출했고 경무대 쪽으로 들어가는 길가에 갔는데 거기서 이제 소방차 물 뿌리는 차들이 이제 여기저기 흩어져 있었고, 조금 있다가 이제 발포해서 이제 손을 잡았던 친구들이 혼비백산하고 죽어가는 현상들을 이제 보면서 슬퍼, 슬픔을 느꼈다라기보다 두려움이 그렇게 밀려와서 어찌할 바를 몰랐던 그런 거에 이제 사일구였고, 조금 있다가 이제 텅 빈 거리를 걸어 나오니까 중앙대 학생들이 중앙청 앞에 집결해가지고 어떤 거냐 해서 이제 최루탄이라는 걸 두 발 가지고 있었는데 에, 이런 거다 이런 걸 보이고, 긴장되다 이제 태극기를 많이 걸, 걸어가지고 들고 다니면서 주는 그런 집단이 있었고, 어, 그 데모대하고는 전혀 관계없는 도둑들이 그렇게 내자동 인근 주택에 들어가가지고 주인들을 막 구타하고 뭐 물건을 이제 강탈해가고 해서 서울대학교 학생들이 이러면 안 된다라고 해가지고 쫓아가서 그것이 다 달아나고 하는 공포 분위기 속에서 이제 에, 하루를 보내는데, 에, 인간이 두려울 때의 생각이나 행동이 굉장히 다릅니다. 에, 그러다가 이제 대학 졸업하고 전주고등학교에서 교편 잡다가 오일육 혁명을 맞이하고, 어, 그 후에 이제 군대에 다녀와서, 어, 석박사하고 이제 전북대학 교수로 이제, 에, 와서, 에, 전두환 정권 쿠데타 때 이제, 에, 서울의 봄 시대입니다. 민주화 교수라고 해서 보안대 철창 속에 이제 갇혀가지고 여러 가지 이제 조사를 받게 되는데, 그 두려움을 주는 방법이 그들에게는 많아서 이제 구타하는 것. 어, 또, 그리고 이상스럽게 그 공포 분위기를 조성해가지고 두렵게 해서, 어, 뭐라고 그래, 금방 죽일 듯이 뭐, 어, 위협한다든지 하는 그, 그런 속에서 어떻게 살아오는 것이 중요한가, 애국이란 뭔가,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그 보안대 그 조사관이라고 할까요? 이런 분들한테 군인들의 애국과 대학 교수 애국은 다르다 해서 어, 오사카 대학의 미즈노라고 하는 사범대학 학장이 이제 전북대학교 사범대학에 와서 어, 세미나를 하게 되는데, 송사리를 가지고 리더를 연구하는 그런 걸 설명하는 걸 보고 며칠을 어, 왜 저런 연구를 일본 교수는 했을까? 그 리더 연구라고 하는 것이 어떤 걸까 해서 어, 영국은 닭으로 연구하고 미국은 원숭이로 어, 리더를 연구하고 하는 그런 걸 알게 돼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상당히 스터디하고 어, 대학 교수의 애국은 너희가 생각한 대로 완장차고 어, 머리에 띠두르고 어, 한 손에 총을 들고 여샤여샤 하는 게 아니고 어, 머리로 여러 가지를 생각하고 다른 나라와 어, 우리의 관계를 이제 여러 가지로 비교한다. 그 두려움 속에서 사람이 살아나, 살아가기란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게. 에, 나는 평생을 살아오면서 여러 경험을 통해서 아, 인간이 이렇게 익어가야 하는구나 하는 생각도 했습니다. 물론 사일구 때는 의기양양했던 대학교 사 학년 학생이었습니다. 서울사대 입학 동기가 이십오 명, 군에 갔다가 소령, 중령, 대령, 뭐 별자리 이런 복학생이 일곱 명, 그렇게 해서 어, 삼십이 명이 졸업을 하게 되는데, 에, 그 어용교수라는 문제가 대학 때 나와가지고 그것도 참 사범대니까 다르게 봐야 하지 않나 해가지고 교수님들을 앉혀놓고 무슨 그런 게 바람직하지 않다. 그래가지고 뭐 이제 학생들이 이제 모여가지고 여러 가지 민주 절차에 의해서 이렇게 하는데, 에, 선생님들이 어떻게 해야 훌륭한 교사를 만들어낼 수 있을까 하는 고민을 안 했겠냐.
학생이 훌륭하면 교수도 훌륭하고 교수가 훌륭하면 학생이 다 훌륭하는 거 아니냐. 그래서 우리가 떳떳한 교사로 학생 앞에 서서 남의 그 귀한 자식들의 앞날을 어떻게 하면 안내를 해야 하나, 이런 거에 대한 고민을 해야지 무슨 의용 잡고 이래가지고는 안 되고, 중고등학교에 있어도 그런 일이 일어나면 우리가 쫓아가서라도 어 이렇게 설득하는 게 바람직 않나, 이런 논리를 이제 주로 얘기하고, 그때는 하도 어려울 때라 어, 어떻게 하면 우리도 잘 살 수 있을까 해서 학생 때서부터서 잘 살 수 있는 방법이 뭘까, 이제 그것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특히 그 에, 학생 모임을 주로 했던 우리는 기독 그 자 학생연합 무슨 에, 그래서 이화여자대학의 사회학과의 고한경 교수라고 나중에 서울여대를 에, 그 뭐라고 창립한 그런 교수입니다. 훌륭하신 분인데, 에, 지역사회 개발을 어떻게 해야 우리도 필리핀만큼은 잘 살아야 할 거 아니냐 해서 어, 상당히 노력하고, 사회학 분야 분들은 하와이 대학 나와가지고 대부분 서강대학의 경제팀으로 어, 상당히 한국 경제를 위하는 노력을 했고, 이제 나같이 이제 대학을 졸업하고 어, 서울에 배정을 받아가지고 상당히 이제 아는 사람도 없고 해가지고 참 뭐 좀 견디기 어려웠는데, 그러다가 어떻게 발령이 나가지고 서울에서 이제 교편을 잡다가 아, 이게 아니구나 하는 여러 가지 충격이 있어서 이제 대학으로 옮기게 되었습니다. 물론 시험을 보고 다 아, 그렇게 해서 진출하게 됐는데, 그때만 해도 어, 세상을 보는 눈이 이제 이런 겁니다. 왜 하늘은 저렇게 넓을까? 왜 하늘은 하란, 파란색일까? 좀 밝게 빨간색이라든지 밝은색이라든지가 아니고 저렇게 항상 그럴까? 왜 저렇게 넓고 높을까? 아, 지금 생각하면 하늘이 멀리 내다보고 넓게 생각하고 한없이 꿈을 펼치고 가져야 하는 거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으로 이제 얘기가 되고, 이제 요즘에는 이제 챗지피티에다가 이제 그런 걸 프롬프트로 이렇게 물어보면 상당히 재미있는 대답들이 많이 나옵니다. 어, 삶이 녹록하진 않습니다. 어느 누구에게나 녹록하진 않습니다. 그런데 대학 사 년 동안에 정말로 굳은 각오를 하는 시기가 아닌가 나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세상을 정직하게 살아가려고 생각하는 것, 이것이 아마 삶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 나는 어, 대학 사 년 동안에 각오를 그렇게 해서 정말로 사회 모범이고 정직하게 살려고 어, 많은 애를 썼고, 지방대학에서도 그 여러 가지를 내다보고 분석해 보니까 우리나라 그 지방대학의 면모가 좀 묘해요. 자기가 길러낸 학생을 믿지를 못하는 거예요. 어, 자기가 박사학위를 주고 그놈을 기용해서 키워내는 게 아니고 외국에 나가서 공부해야 되고, 그런 것들이 조금 어, 어설픈 거에 많았습니다. 대학 교수가 되도록 에, 한 삼십 몇 년 근무하면서 한 삼십여 명 중에 한 이십 몇 명이 이제 대학 교수도 되고 해서 어, 외국에 나가서 박사도 하고, 에, 경우에 따라서는 생물과이기 때문에 하버드 의대 같은 데 가서 한 칠 년씩 트레이닝을 하고 박사 후에 트레이닝하고 이제 영어로 논문도 자유로 쓰고 해서 이제 의과대학 진출도 많이 하게 되고 하는 그런 것들이 있는데, 어떤 자부심을 갖고 정직하게 세상을 살아가는 방법에 대해서 굳은 결심을 하는 때가 대학 사 년이 아닌가 해서, 대학 사 년을 알차게 지내면 에, 괴테 같은 훌륭한 사고를 할 수 있는 그런 사람도 만들어낼 수 있다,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그걸 법조합니다. Es eilt der Mensch solange er strebt. 인간은 노력하는 한 고통이 있다. 이걸 어, 파우스트한 장면을 잘 받아들여 가지고 어, 그 안철수 같은 분들 시대정신이라고 해서 어, 시골에서 박형철이하고 상당히 인기를 모으게 됐는데, 나는 조용하니 적어도 정직하게 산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기독교라는 걸 이렇게 잘 관조를 해보면 하나님 아들인 크라이스트 예수가 이 땅에 와서 뭐 고우지좌지하고 그런 게 아니라 원수를 사랑해라. 그리고 병든 자, 그 다음에 어려운 자, 억압을 받는 자, 고통을 당하는 자, 이런 자를 위한 그런 걸 씻어내야 자유스럽다라는 그런 걸 전파하고, 그게 구세주 크라이스트 예수라고 하는 그걸 보고 어, 대학부 학생들의 기독교를 전파하면서 어, 전주의 그 남문교회 은명기 목사라는 분이 계셨는데 그 대학부를 지도하면서 상당히 자기 뜻을 어떻게 하면 실천할 수 있느냐 하는 쪽으로 어, 많은 얘기도 하고, 지금은 되게 목사가 돼서 활동하는 사람도 있고 사회 곳곳에 교수로 또는 어떤 리더로 역할을 하는 그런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하여튼 어려움과 두려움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나를 지킬 수 있나 하는 것에 대한 생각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놀랍게도 변하는 세상에 대해서 민감한 반응을 하고 이런 변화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내 것으로 만들어야 하느냐 하는 것에 대한 좀 더 선각적이고 깨달음이 충분해야 하지 않나 하는 생각도 가져봅니다. 어, 젊은이들이 에, 어떻게 해야 높은 하늘을 보고 어, 그 넓은 하늘처럼 뜻을 펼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일은 어떻게 할 건가 하는 것은 대학에 강의를 하면서도 상당히, 그래서 이제 학생들 자극하기 위해서 행복이란 뭔가, 어, 시카고 대학 심리학자의 행복의 그 여섯 가지 요소에 대해서 어, 상당히 깊게 생각도 해본 적이 있고, 학생들한테 행복이라든지 에, 나는 왜 살아야 하는가라고 하는 원론적인 뭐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끔. 그래서 이제 강의라고 하는 것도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에, 컴퓨터의 그 어, 챗지피티 같은 데다가 우리가 보통 프롬프트를 해서 이제 어떤 질문을 해보면 질문의 어떤 음, 농도라고 할까요? 맛이라고 할까요? 질문의 진가에 따라서 대답이 그렇게 달라져서 이제 점점 더 어, 에이아이 문제로 번지면서 어, 그 creativity한 쪽으로 이제 에이지아이로 이렇게 바꿔, 아마 금년 오월쯤에 에, 에, 샘 알트만의 그 어, 오픈 에이아이의 지피티 파이브 버전이 아마 출시되지 않을까 하는 기대도 가져봅니다만 프롬프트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내가 보통 많이 인용하는 것 중에 독도는 한국 땅이다 하는 걸 에, 한글 또는 일어 또는 중국어, 영어 이런 걸 넣어서 답을 보면 각각 다릅니다. 특히 놀란 것은 사일구에 대해서 질문을 하면 나이지리아의 금융사고 날이 사월 십구일입니다. 우리 사일구는 거창하게 우리는 민주의식을 고취한 뭐라고 생각하는데 그렇게 실망할 정도입니다. 에, 하여간 우리는 조금 뭐든지 새롭게 그리고 어, 파이어니어 정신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살고 정말로 굳은 신념을 갖고 어, 일생을 지켜나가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며칠 전에 이제 전북대학의 팔십 년대 초 그 민주화 인사라고 해서 보안대 철창에 갇혔던 여덟 명 중에 거의 다 돌아가시고 나 혼자만 이제 살아남아서 어찌 좀 쓸쓸한 생각도 들고, 사일구 때 같이 이렇게 일했던 많은, 어, 친구분들이 다 죽어서, 어, 전화할 데도 없는 그런 건데, 곰곰 생각해 보면 두려움을 전하는 그 두려움, 상당히 견디기 힘든 때를 많이 겪었는데, 에, 숨이 맥힐 정도로 답답할 때가 참 많습니다. 더욱더 우리 현실이 왜 이렇게 피폐해졌는지, 민족의식이 좀 있었던 분이 적어도 대통령이 되어야 하지 않나 하는 생각도 가져보면서 에, 거울을 대하듯 하는 생활이 되기를 간곡히 부탁하면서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